안녕하세요. 곽복선 교수입니다. 오늘은 원포인트 중국 역사, 사랑의 수수께끼 관도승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중국 역사에서 유명한 여류 화가, 그러면 첫손 꼽히는 사람이 바로 관도승입니다. 이름이 조금 독특하죠. 이 관도승은 원래 불교에 심취했기 때문에 자기 손으로 많은 불경을 썼던 여인 중에 한 사람입니다. 관도승은 특히 여류 화가로도 유명하지만 중국 역사에서 손꼽히는 화가인 조맹부의 아내로도 유명합니다. 관도승이나 조맹부나 대단히 늦은 나이에 서로 만나서 결혼하게 됩니다. 관도승의 나이 28살, 조맹부의 나이 36살 때에 서로 만나서 결혼하게 됩니다. 예전에는 여인 같은 경우 16살 무렵에 대부분 결혼을 했기 때문에 관도승은 사실 노처녀 중에 노처녀였습니다. 그리고 조맹부는 송나라를 세웠던 송태조 조광윤의 11대 손이고 황가의 사람이었는데 어찌된 일인지 36살이 되도록 결혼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실 20세 무렵에 이미 서예와 그림으로 전국적인 명사였습니다. 그리고 남송이 망했을 때에 그의 나이가 26살이었는데요. 당시 원세조 후빌라이 칸이 한족들을 포섭하려고 여러 가지 노력을 했는데요. 그 대상 중에 한 사람이 조맹부였습니다. 그래서 조맹부는 절강성에서 대도로 불려 올라갑니다. 거기서 벼슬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 관도승도 절강성 사람입니다. 지금으로 치면 호주지 사람인데요. 28살 때 계기가 있어서 혼자서 대도에 올라갑니다. 그리고 관도승도 그때 여인으로서 그림을 그렸기 때문에 이름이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의 그림을 봤던 조맹부는 언젠가 내가 관도승을 한번 만났으면 이러고 있었는데 마침 대도에 관도승이 왔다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래서 대도의 거리에서 서로 만나고 이제 사랑을 속삭이기 시작했고 결국 결혼을 하게 됩니다. 관도승은 무남 동녀였습니다. 그리고 어려서부터 워낙 재질이 뛰어나서 그리면 글, 그리면 그림, 문장이면 문장 모두 뛰어났고 더더구나 절세의 미녀였기 때문에 부모들이 애지중지 키웠을 뿐만 아니라 그에 맞는 남편을 구하려고 백방으로 찾아봤지만 적합한 남편이 없어서 28살이 되도록 결혼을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마침 전국적인 명사이자 서로 기질이 같은 조맹부를 만나게 됐고 한눈에 서로 사랑하게 돼서 결혼하게 됐습니다. 이 관도승과 조맹부는 사이가 너무나 너무나 좋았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남자들은 벼슬길에 올라가게 되면 첩을 뒀습니다. 그래서 유명한 사람들 누구나 다 여러 명의 첩이 있었는데요.
조맹부도 자기의 아내가 40살이 넘어가면서 이 미모가 예전 같지 않자 첩을 두고 싶은 생각이 굴뚝 같았습니다. 그런데 차마 너무 부부 사이가 좋았기 때문에 관도승에게 이야기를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전해들은 관도승이 조맹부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그리고 속설에는 사실은 조맹부가 살을 하나 줘서 아내에게 내가 첩을 얻고 싶다는 뜻을 은근히 표현했다는 그런 글도 있습니다. 그래서 야사기 때문에 믿기가 좀 어려운데요. 지금 현재 남아있는 관도승의 시를 보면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 관도승은 유명한 아농사라는 사를 지어서 남편에게 보여줍니다. 그 구절이 대단히 재미있는데요. 제가 몇 가지만 소개해드리면 첫 구절이 이렇습니다. 니농, 아농, 특세, 정다. 너와 나, 나와 너, 정말로 정이 많다. 정다처, 정이 많은 곳에 열사화, 마치 불길처럼 뜨거움이 일어난다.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를 써내려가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농은 두 가지 뜻으로 쓰입니다. 하나는 상대방을 뜻하기도 하고요. 하나는 자기를 뜻하기도 합니다. 이게 절강성 또 그리고 상해 사투리인데요. 이 농은 너, 나 다 쓰입니다. 그래서 첫 구절에 니농, 아농, 이것은 너와 나, 그리고 나와 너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중간에 이런 글을 씁니다. 진흙을 개서 하나는 내 인형을 만들고 하나는 당신 인형을 만든 뒤에 뜨거운 물에 이 인형들을 넣어서 부신 뒤에 흙을 섞어서 다시 내 인형을 하나 만들고 당신 인형을 만들면 바로 내 속에 당신이 있고 당신 속에 내가 있습니다. 무슨 소리일까요? 이미 너와 나는 한 몸이다. 그런데 무슨 첩이냐? 네 속에 내가 있고 내 속에 네가 있는데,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구절이 이렇습니다. 아여 니, 나와 내가 생, 동일 계금, 똑같은 이불 속에서 살아가고 사, 동일 계각, 똑같은 관 속에 누이리라. 어떻게 보면 좀 무섭기도 하죠. 그런데 이 관도승은 보통 여자 같지 않아서 화를 내거나 이런 게 아니라 그 사를 써서 남편에게 주었던 것입니다. 물론 이 사는 그렇게 수준이 높은 그런 문장은 아닙니다. 그런데 본인의 뜻을 아주 정확하게 표현했기 때문에 그것을 받아든 조맹부가 아, 알겠다. 내가 잘못 생각했다. 그래서 부인에게 사과를 하고 다시는 첩을 얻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두 부부의 이 이야기를 보면서 제가 이 자리에도 소개해드렸었던 사마 상여와 탁문군의 이야기가 떠오르는데요. 사실 탁문군에 대한 기록은 전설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상황이 아닐 가능성이 높은데요. 관도승은 역사적인 기록이 정확히 남아있고 지금 화면에 나가는 그림을 보셔도 얼마나 뛰어난 화가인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부부가 그렇게 뛰어난 화가이고 그렇게 뛰어난 서예가이고 서로가 문장을 주고받는 이런 사이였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가장 바람직한 부부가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성향은 조금 달랐습니다. 조맹부는 황가의 출신이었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높은 벼슬에 올라가서 떵떵거리고 살고 싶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살았지만 관도승은 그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날 때마다 자기 남편에게 벼슬길에서 내려오세요. 그 고관 대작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저랑 같이 고향으로 돌아가서 시골에서 담백하게 살다가 죽읍시다. 이렇게 계속 권유를 했지만 조맹부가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유명한 어부사 내수를 지어서 남편에게 다시 한번 보여줍니다. 그 어부가 시골에서 참으로 욕심 없이 지내는 그런 모습을 그려서 줬지만 조맹부는 여전히 벼슬길에 뜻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관도승의 나이 58세 때에 어려서부터 별로 좋지 않았던 심장병이 도지면서 자리에 눕게 됩니다. 그렇게 되자 조맹부가 그때서야 황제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내가 아프기 때문에 고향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겨우 허락을 얻습니다. 사실 당시의 황제는 쿠빌라이 칸의 후대였는데요. 그 황제도 관도승을 굉장히 아꼈습니다. 그리고 조맹부는 당연히 아꼈고요. 둘 다 그림도 잘 그리고 글도 잘 썼기 때문에 시골로 돌아가는 것을 허락하고 싶지 않았지만 관도승이 목숨이 경각에 달렸다는 이야기를 듣고 조맹부의 사직을 허락합니다. 그때 조맹부의 나이는 66세인데요. 북경부터 항주까지 오는 대운하에 배를 띄워서 같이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배에 탄 지 15일 만에 지금의 산동성 임청 부근에 왔을 때에 배 안에서 관도승이 죽습니다. 그래서 그 시체를 고향 땅 호주까지 운구해서 거기에 묻습니다. 그리고 묘지, 묘비가 아니라요. 묘비에 보면 뒤에 이렇게 행장을 적습니다. 그걸 묘지라고 그러는데요. 그 묘지를 직접 남편인 조맹부가 적습니다. 그 조맹부가 적은 묘지를 보면 조맹부가 얼마나 아내를 아꼈고 사랑했는지가 담겨져 있고요. 아내의 그 현숙함과 자식들을 잘 교육하는 것과 그 아내의 정말로 뛰어난 그 재주를 아주 유감없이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3년 후에 조맹부가 죽으면서 아내의 뜻대로 나를 같은 관 속에 합장하라, 이렇게 유언을 내려서 결국 관도승과 조맹부는 죽어서도 한 관에 묻혔습니다. 관도승이 안홍사라는 글에서 적었듯이 사, 동일, 개, 곽이 된 것이죠. 죽어서는 같은 관에 묻힌다. 제가 이것을 보면서 모름지기 부부 사이의 사랑이 정말로 이래야 되지 않을까, 이런 느낌을 강하게 받았습니다. 사실 저는 관도승에 대해서 잘 몰랐습니다. 그런데 제가 대학생 시절에 임어당이 썼던 그 글 속에 어떤 부부가 서로 다툼이 일어났는데 그래서 이혼을 하려고 그러는데 이런 시를 썼다. 그때 봤던 그 시가 최근에 생각이 나서 제가 뒤져보니까 그게 바로 그 유명한 안홍사 조맹부의 아내인 관도승이 쓴 글이었다는 것을 이제서야 알게 됐습니다. 사실 부끄러운 일이지만 오랫동안 가슴에 담았던 글이었는데요. 이제서야 정확히 그 내용을 알게 됐고 오늘 여러분에게 사랑의 수수께끼 관도승이라는 제목으로 소개하게 됐던 것입니다. 오늘은 중국 역사에서 사랑 이야기 그러면 첫손 꼽히는 조맹부와 관도승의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사마상여와 탕문군의 이야기도 못지않게 유명하지만 역사 기록으로 가장 유명한 이야기는 바로 조맹부와 관도승의 이야기였습니다. 다음번에는 좀 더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